온도 코인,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온도 코인의 가격은 2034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1선 2050원, 50일선 2070원을 약간 하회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24시간 기준 1113만 8897.68로 거래량이 소폭 감소하며 가격 변동폭도 축소되고 있습니다. 특히 1971원에서 2100원 사이에서의 거래량 변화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을 지속적으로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온도 코인의 RSI 값은 47.86으로 과매도와 과매수의 중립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에도 RSI가 40에서 50 사이일 때 주가가 횡보하거나 점진적인 상승을 보인 바 있습니다. 이 값이 50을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스토캐스틱 지표는 51.11로 과매수 80 이상과 과매도 20 이하 위 경계를 벗어나지 않은 안정적인 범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스토캐스틱 값이 50 근처에 있을 때 주가는 단기적인 상승세를 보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MACD와 신호선. MACD는 현재 18.52이며 신호선은 26.16으로 두 값의 차이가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하락세가 둔화되고 있음을 시사하며 히스토그램 또한 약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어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온도 코인의 가격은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 2034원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단 2098.81원 과 하단 1969.89원 사이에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밴드 상단 돌파 시 추가 상승, 하단 이탈 시 하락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50% 2269.5원 보다 아래인 2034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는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피보나치 38.2% 2339.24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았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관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 동안 온도코인의 최고가는 2,565원, 최저가는 1,974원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1,100만이며 최근에 거래량 증가와 함께 가격 상승을 보였으나 다시 안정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장기적으로 온도 코인은 2,500원 부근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으며, 2,000원 부근에서 안정적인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거래량은 점진적으로 증가했으며, 이는 장기적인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총평 온도 코인은 현재 단기적 안정 상태에 머물러 있으나, 주요 지표들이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RSI와 MACD 위 변화, 장기적으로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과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여부를 주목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